힐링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25년 10월 10일 미국 증시 브리핑입니다. 미국 증시가 최근에 가파른 상승세에 대한 차익 실현 매물과 셧다운 장기화 우려 속에 숨고르기에 들어가면서 3대 지수가 동반 약세로 마감했습니다. 다만 AI 대장주 엔비디아는 역대급 호재를 등에 업고 나홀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등 시장의 에너지는 여전히 AI 섹터에 집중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먼저 오늘 주요 지수들 흐름을 보면 다우지수는 0.52% 나흘 연속 하락했고 46,358을 기록했습니다. S&P 500 지수는 0.28% 하락하면서 6,735를 기록했고 장 초반까지는 사상 최고치 경신 후에 하락했습니다. 나스닥 종합지수 역시 0.08% 하락한 23,024에 마감하면서 초반에 사상 최고치 경신 후에 하락으로 마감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0.29% 하락한 6,840을 기록했고 AI 반도체 지수 0.17% 하락한 1,642를 기록했습니다. VIX 공포지수는 0.8% 소폭 오른 16.43을 기록했습니다. 오래전에 힐링 여행자님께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언젠가는 S&P 500 지수를 넘어설 거라고 했는데 어느새 보니 지금 S&P 500은 6,700대고 반도체 지수 6,800까지 올라갔네요. 와, 이런 날이 오긴 오네요. S&P 500과 나스닥 지수는 장 초반에 다시 한번 사상 최고가를 새로 쓰는 저력을 보여줬지만 전날까지 8일 연속 상승하고 4월 저점 대비 무려 35%나 급등하는 등 전례 없는 랠리에 대한 과열 우려와 차익 실현성 매물이 쏟아지면서 결국 오늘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앱터스 캐피털 어드바이저의 데이비드 와그너 주식 책임자는 시장이 끝없이 급등하면서 일부 투자자들은 증시가 과열됐다고 판단하고 있다며 다만 이는 시장의 꾸준한 상승세 속에서 나타나는 종목 간의 순환매나 일종의 숨고르기일 뿐 하락 시의 매수, 이른바 딥 바잉 전략은 여전히 유효하다고 진단했습니다. 지수들은 하락했지만 엔비디아는 아랍에미레이트의 수출길이 열리면서 나홀로 최고가를 또 경신했는데요. 증시 전반의 약세 속에서도 AI 대장주 엔비디아는 강력한 호재를 바탕으로 사상 최고가를 다시 썼습니다. 미국 상무부 산하 산업보안국이 엔비디아의 아랍에미레이트 AI 칩 수출을 공식 승인했는데요. 이는 지난 5월에 체결된 미국과 UAE의 양자 AI 협정에 따른 조치입니다. 중국 수출길이 막힌 엔비디아가 아랍 AI 붐이라는 새로운 거대 시장을 확보할 발판을 마련했다는 평가입니다. 엔비디아 주가는 장중에 무려 3.27%까지 폭등하면서 시가총액도 장중 4조 7천억 달러를 웃돌면서 5조 달러 돌파 기대감까지 거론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지만 최종적으로는 1.79% 오른 192.57달러로 마감하면서 역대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와, 엔비디아 조만간 진짜 200달러 가겠네요.
캔터 피츠제럴드는 엔비디아에 대한 비중 확대 추천을 재확인하고 목표 주가를 무려 300달러로 파격 상향 조정했는데요. 이는 이날 종가보다 56%나 높은 수준으로 엔비디아가 아랍에미레이트를 발판 삼아서 아랍 산유국 전반으로 시장을 넓힐 것이라는 기대가 반영된 결과입니다. 이처럼 엔비디아는 개별 호재에도 불구하고 전체 시장 얼어붙음 속에 상승분을 반납하지 않고 버틴 모습입니다. 이렇게 AI 관련주의 상승은 엔비디아에 그치지 않았는데요. 오라클 역시 최근에 클라우드 마진 논란에도 불구하고 저가 매수세에 힘입어서 오늘 3.06% 동반 상승했습니다. AI 및 클라우드 수요 기대감이 오라클의 주가의 반등을 이끌었다는 분석이 많았습니다. 엔비디아와 더불어서 아마존 1.12%, 메타 2.18% 상승세를 보였지만 애플은 1.56%, 알파벳 1.32%, 마이크로소프트 0.47%, 테슬라 0.72% 이렇게 나머지 네 종목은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애플은 AI 업그레이드 지연 우려, 그리고 테슬라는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관련 조사 착수 소식에 약세를 보였습니다. 그 외 종목들 보면 미국 소비가 견고하다는 평가 속에서 코스트코가 9월 판매 호조에 3.07% 상승했고 델타항공은 4분기 실적 전망치가 시장 예상을 웃돌면서 4.29% 급등했습니다. 반면 보잉은 다우지수 내 경기 관련주 약세 흐름 속에서 4% 넘게 하락했습니다. 중국의 희토류 수출 통제 강화로 이슈로 글로벌 리튬 기업 앨버말이 5.3% 오르는 등 리튬 관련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또 아이온큐, 리게티 등의 양자 컴퓨터 스타트업들이 실적 없이 주가만 뛰는 이른바 거품 논란 속에서도 큰 폭으로 상승했는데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낙관론자들은 2035년에 양자 컴퓨터 시장이 2조에 달할 것이라며 거품론을 일축하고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 종목들 언급 불가 종목입니다. 오늘 시장의 하락 배경에는 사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요. 지난 며칠간 시장을 이끌었던 AI 및 기술주 중심의 랠리가 상당폭 이어진 가운데 투자자들 사이에서 단기 수익 확보 심리가 커졌죠. 즉 빠른 수익 실현 매도세가 나오는 구간으로 진입한 셈입니다. 아이고, 저도 진짜 오늘 팔고 싶어서요. 막 이렇게 매도 버튼을 누를까 말까 했는데 저는 일단 참았습니다. 네. 여기에 더해서 최근 증시 변동성 확대와 상승 피로감이 누적되면서 강한 상승 흐름을 이어가기 어렵다는 경계감이 시장에 깔렸다는 평가도 많았습니다. 또 다른 배경에는 바로 셧다운이죠. 미국의 업무 정지가 장기화 우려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벌써 9일째나 지속된 셧다운은 공화당과 민주당이 7주짜리 임시 예산안 처리를 위해서 매일 표결에 나서고 있으나 7차례 연속 부결되면서 양당의 입장차가 좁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강경 발언도 이어졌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민주당이 요구하는 정부 사업 예산을 삭감하겠다며 압박 수위를 높였고 셧다운 사태가 장기화될 가능성이 이렇게 더 커지고 있습니다. 또 경제지표의 공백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셧다운으로 인해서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등 주요 경제지표 발표가 일주일 넘게 지연되면서 투자자들이 금리 경로에 대한 불확실성 속에서 방향을 잃고 있습니다. 델타항공 CEO 역시 셧다운이 10일 이상 지속되면 영향이 나타날 수 있다고 언급했는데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정책 리스크와 더해 데이터 불확실성까지 부담 요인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제 앞으로 연준의 스탠스와 실적이 다음 주에 분수령이 될 텐데요. 먼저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은 계속 유지 중입니다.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는 노동시장 약화 리스크를 고려할 때 연내 추가 금리 인하가 필요하다고 오늘 발언했는데요. 페드워치에 따르면 12월까지 기준금리가 50bp 인하될 확률을 81.5%로 반영되며 완화 기대감을 유지했습니다. 다만 지금 레벨까지 이미 많은 기대가 가격에 반영된 상태이기 때문에 향후 금리 인하 시점이나 연준 위원들의 발언들이 시장 방향성을 가를 중요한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이제 3분기 실적이 본격적으로 열리는데요. 다음 주 화요일에는 JP모건, 골드만삭스 등 주요 금융회사를 시작으로 3분기 실적 시즌이 본격화됩니다. 특히 22일에는 테슬라, 29일에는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등 Magnificent Seven의 실적은 AI 투자 열풍이 실질적인 성장에 기반한 것인지를 가늠하는 핵심 지표가 될 전망입니다. AI 중심 기업들의 valuation이 이미 상당히 높아진 상태여서 시장 일각에서는 버블 우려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상승을 주도해온 몇몇 대형 기술주에 대한 집중도가 높아지면서 시장 전체가 소수 종목에 의존하는 구조도 리스크의 요인으로 지적됩니다. 이렇게 미국 증시는 가파른 랠리 이후에 당연한 숨고르기에 들어갔는데요. 하지만 AI 대장주 엔비디아의 호재는 여전히 AI 중심의 상승 추세가 쉽게 꺾이지 않을 것임을 보여줍니다. 이제 시장의 시선은 셧다운을 넘어서 다음 주부터 3분기 기업 실적이 주가의 향방을 본격적으로 결정할 겁니다. 환율 흐름 잠깐 보면 연휴 기간 중에 환율은 지속적으로 상승하면서 1420원대를 돌파했는데요. 원달러 환율이 급등한 배경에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미국의 금리 인하가 예정되어 있지만 아직까지는 불안한 심리가 있는 것, 그리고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 등 때문이죠. 미국이 현재 셧다운으로 인해서 정치 리스크가 고조될 때 투자자들은 안전자산인 미국 달러로 자금을 회수하려는 경향도 강해집니다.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원화 대비 달러 가치를 더욱 높이는 압력으로 작용한 겁니다. 여기에 미국 정부가 관세 협상 금액을 현금으로 전액 지급하라고 지금 우리나라를 계속 압박하고 있죠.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인데 만약에 그렇게 될 경우 우리나라는 외환위기도 올 수 있다는 불안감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미국 증시 브리핑 이것으로 마칩니다. 힐링 가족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 성공투자 파이팅!